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챠초스입니다. 저희는 세계 여행하는 부부고요. 지금은 캐나다 퀘벡에 있어요. 저희가 캐나다 방방곡곡을 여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캐나다 서부 캠핑카를 타고 로키 산맥을 따라서 쭉 로드 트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의 북부 옐로나이프라는 마을에서 제 인생 버킷리스트 오로라를 봤습니다. 진짜 완전 최고예요. 그리고 지금은 캐나다 동부고요. 저희가 캐나다 컨텐츠 원정대의 퀘벡주 담당으로 선정이 돼서 이 퀘벡을 시작으로 동부 로드 트립을 할 거예요. 근데 퀘벡주가 엄청 커가지고 갈 곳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동부 여행의 첫 시작을 어디로 하면 좋을까 찾아보다가 딱 정했습니다. 바로 마곡이라는 곳인데요. 그 서울에 있는 마곡 아니고요. 퀘벡에 있는 마곡이에요.
이름이 똑같아.
<laughs> 그리고 마곡이 지금 Flambée des couleurs, 그러니까 세계 불꽃이라는 축제를 하고 있대요.
마고.
이름부터 뭔가 알록달록 하잖아요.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가는 길을 보니까 <laughs> 단풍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딱 단풍 시즌 맞춰 온다고 왔는데 조금 불안해.
한 타이밍 늦은 것 같아. 한 타이밍.
그래?
그래서 저희는 퀘벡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몬트리올, 그 다음에 오타와, 토론토까지 한 1000km 되거든요. 이 길을 따라 달리는 그 이름도 유명한 캐나다 메이플 로드 트립을 이제 하는 거죠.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예쁘다.
우리가 그 단풍의 끝을 따라 잡는 거야, 지금.
달리는 것 같아.
단풍의 끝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다르다. 그렇지.
그래도 점점 갈수록 단풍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오늘이 축제잖아요. 그래서 케이블카 티켓을 사서 왔거든요. 근데 앞에 줄이 엄청 길어요. 여기는 마곡에 있는 산이에요. 오르포드 산. 근데 사람이 엄청 많네. 올 때 차가 이렇게 많았나?
역시 한국이나 캐나다나 단풍 시즌에는 사람이 몰리네. 난 캐나다는 항상 여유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단풍이 워낙 많으니까 넓고, 줄 서는 거 없고.
줄 서는 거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풍 시즌에는 줄을 섭니다.
일단 환영은 한데.
<laughs>
Bienvenue.
여보, 이 냄새 맡으면서 힐링.
OS 먹고 싶다.
이거 귀엽죠? 보조 배터리인데 OS 모양이에요. Hello. The gondola?
The gondola is not here.
Where?
It's at the ski resort.
아, turn around. 아.
Exit, yeah.
Merci.
You're welcome.
여기가 아니었네.
그러니까 차로 7분 정도 가면은 스키 리조트가 있대요. 그쪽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캐나다는 하도 여기저기 단풍이 많아가지고 그냥 다 자기 집 앞에서 아, 오늘 단풍놀이 끝!
그러니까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굳이 어디 안 찾아가는 줄 알았어.
단풍국이니까.
맞아, 단풍국이니까. 국기에도 단풍이 있으니까. <laughs> 하지만 예쁜 곳은 다 찾아가더라. 여기가 맞다. <laughs> 여기가 오르폴드 곤돌라 타는 곳이에요. 딱 축제 시즌에만 곤돌라를 한대요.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이 마지막이어서 사람들이 다 왔나 봐. 줄이 길 줄 알아서 제가 티켓을 먼저 사왔습니다. 바로 오시면 돼요. 예쁘다.
<laughs>
아니, 계속 걱정했거든, 진짜. 나는 메이플 로드를 달리고 싶은데 그냥 road 달리면 어떡하나. <laughs> 아니, 메이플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 근데 확실히 이쪽으로 내려올수록 단풍이 아직 너무 예뻐요. 기분이 싹 좋아졌어요?
이쪽인 것 같아요, 뭐 이쪽.
Bonjour.
Merci.
Enjoy. Bye bye.
Chair.
Chair left.
우리 이렇게 각 잡고 단풍 여행하는 건 처음이잖아.
그래서 좀 설렜어. 그래서 설레가지고 더 걱정됐어. 단풍 못 보면 어떡하지? 진짜 단풍놀이 안에 또 놀이 되고 메이플 로드 안에 또 road 되고 그러면은 속상하잖아.
우리 둘만 타나 봐. 뒤에 가족이야.
하나,
하나, 둘, 셋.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탔습니다. 케이블카보다 이게 기분이 좋아.
뻥 뚫려 있어서.
마치 오픈카를 탄 느낌이야.
<laughs> 아니, 차 타고 올 때도 되게 기분이 좋았다? 주변으로 쫙 단풍이 둘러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곤돌라 타고 올라가니까 진짜 내 주변으로 다 단풍이야. 파묻힌 느낌이야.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면은 주변으로 경치가 쫙 보인대. 엄청 예쁘대.
여기 걸어갈 수도 있었네.
내가 말 안 했나?
여보가 말 안 하고 미리 사버렸어.
<laughs> 재밌지?
둘만 타니까 되게 오붓하고 좋네.
좋네.
와, 뒤에 봐봐.
아, 여보 단풍 밭이네?
풍경 이쁩니다.
와.
올라가면 멋있겠다.
지금 풍경 너무 예쁘다. 오길 잘했다, 그지?
갑자기 경사가 확 올라갔어. 오, 무섭다. 이젠 무섭다.
나 진짜 단풍 밭이다.
우와.
하나, 둘, 셋. 예! 와!
우와! <laughs> 진짜 예쁘다. 그리고 내가 순간 딱 하나의 생각이 들었어. 캐나다 단풍 농사 잘 지었네. 온 천지가 울긋불긋하네. 와. <laughs>
와,
와.
야,
풍경이 진짜. 여기가 캐나다 퀘벡의 마곡에 있는 오르포드 산이고요. 이 높이 올라오시면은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거든요. 근데 마을 주변으로 되게 예쁜 강도 있고 호수도 있고 단풍도 엄청 울긋불긋하고 진짜 예뻐요. 여기는 단풍산이 아니라 단풍밭이에요. 수확하기 딱 좋은 그 시기가 되었다. <laughs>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저 주변으로 다 마을이 있는 거 아니야. 호수를 둘러싸고.
그러니까.
저렇게 쭉 드라이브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저희 이제 내려와서 드라이브 가거든요. 호수랑 예쁜 길 따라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보려고요. 아, 여기 예쁘다. 지금 길이 이렇게 쭉 뻗어 있는데 양쪽으로 단풍이 만발했습니다. 여기 마을 되게 예쁘다. 화면을 좀 돌려드릴까요? 국도를 따라서 도는 길이 엄청 좋다고 들었어. 한쪽은 호수, 한쪽은 단풍나무.
해지기 전에 한 바퀴 싹 돌려. 여러분, 저희 <laughs> 마곡, 여기가 마곡입니다.
마곡.
저희 지금 노을 보러 마곡에 왔어요.
그거 아세요? 단풍이 노을빛에 물들면 더 빨개진다는 거? 엄청 예쁘다고요?
지금 딱 노을 타이밍이야.
헉! 나 이거 하나 들고 가야겠다.
그잖아요. <laughs>
<laughs> 저는 단풍 원정대입니다. <laughs> 이거 누가 보면 내가 나무 꺾어서 <laughs> 다니는 줄 알겠는데 아닌데. 아니야. 아, 근데 너무 잔잔하고 예쁘다. 여보, 여기 봐. 지금 햇빛 때문에 좀 있으면 쫙 빨갛게 물들걸? 마이 사랑 팀홀튼. 이게 팀홀튼이라고 캐나다 국민 커피숍이거든요. 여기서는 스타벅스보다 이게 더 많이 보여요.
맛이 좋구나.
왜?
<laughs> 그리고 여러분, 요 단풍나무가 그 설탕 단풍나무예요.
이걸로 메이플 시럽을 만드는 거지?
내가 알기론.
근데 확실히 이 나무가 색깔이 예뻐.
그리고 물드는 게 되게 오묘하지 않아? 이게 딱 그 캐나다 국기에 있는 단풍이지 않을까? 요거.
이거네.
딱 캐나다 국기 모양.
얘가 지금 햇빛이 없어서 좀 어두워 보이는데 색깔이 되게 예뻐요. 우리나라 단풍이랑 달라, 색깔이.
바람 소리를 들어봐. 가을이 지나가는 소리야. 그 우리 바닷가 가면은 소라 껍데기 주워가지고 이렇게 귀 하잖아. 그럼 이렇게 대고 있잖아? 그러면은 가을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 잘 안 들린다? 그럼 이게 흔들어. <laughs>
<laughs>
여보, 들려줄까?
잘 들리지? 잘 들리지.
잘 들려. <laughs> 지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잘 잡고 있어야겠다. 작품명, 단풍나무. <laughs> 여러분, 절 보세요. 나무가 움직이는 거 보고 싶다? 그럼 반대로. <laughs> 나무 춤추는 건 어때요? <laughs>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니, 뭐, 너 최근 중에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아, 지금. 가장 큰 즐거움이었어, 오늘.
<laughs> 다행이다. 이번 캐나다 동부 로드 트립 잘 하게 해주세요.
단풍 좀 늦게 떨어지게 해주세요.
꼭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제발요. 기름을 다 써가지고 지금 주유를 하고 이제 다시 마곡에서 몬트리올까지 갈 거예요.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차를 렌트했잖아요. 하루에 6만 원 정도로 빌렸는데 튜로라는 어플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자동차 버전의 에어비앤비 같은 건데 미국이랑 캐나다 여행할 때 되게 유용하게 많이 쓴대요. 저희도 다른 사이트나 렌트카 업체랑 비교를 해보니까 한 30에서 40% 정도 저렴해가지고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갑니다.
깜깜하다.
운전 조심히 가.
잘 거처럼 말한다?
<laughs> 운전 조심하고 도착하면 깨우고. <laughs> 안 잘 거야.
어젯밤에 몬트리올 잘 도착해서 오늘은 이 메이플 로드 두 번째 도시 몬트리올의 단풍놀이를 갈 거예요. 저희가 차 때문에 숙소를 외곽에 잡았거든요. 근데 또 몬트리올 중심에 차를 가지고 들어가기가 힘들대. 그래서 오늘은 걸어서 단풍놀이를 갑니다.
하늘에 구름이 싹 깔렸네.
그러게. 근데 이 몬트리올은 되게 도시해가지고 이 회색빛 하늘이 어울려.
<laughs>
<laughs> 여기서 지하철 타고 몬트리올 중심으로 갈 거거든요. 어제는 메이플 road trip이었고 오늘은 메이플 walking trip.
BMW trip.
<laughs> 버스, 메트로, walk.
버스, 메트로, walking.
그리고 F, food. <laughs>
여기 지하철역 이름이 까르띠에래요.
까르띠에역이에요. 마음에 들죠, 여러분? 딱 마음에 들죠?
근데 문도 되게 예쁘다. 그치?
이렇게 해놨나?
문이 지하철로 해놨네?
신기하다.
여기 메트로 티켓입니다.
대중교통은 한 번 타는데 5,000원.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밥집인 거지.
<laughs>
그 BMW의 F 가는 거지. BMW F.
BMW의 F가 어딨어?
잘 봐.
<laughs>
<laughs> 거기 가는 거죠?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아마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될 거야. 시내에 단풍이 있을까?
있을 것 같아.
단풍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왜 우리 나름 메이플 walking road인데 오늘 with F인데.
저희는 쉐브룩역에 왔습니다.
나 오늘 좀 가을 여자 같아? <laughs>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뭔가 좀 가을가을 안 해?
잠바를 벗어봐.
반대로? 이런 말은 내가 묻기 전에 여보가 먼저 했었어야지.
물어보지 마. 그럼 내가 언젠간 하겠지.
언제? 겨울에?
<laughs>
<laughs> 언제 하려고?
가을 여자 같아.
그지?
예뻐.
그지? 이렇게 갈까?
<laughs>
가볼게. 도시다! 어디로 가야 하냐면 이렇게 가시면 돼요. 제가 예전에 캐나다에서 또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토론토에서 지냈거든요. 토론토에 있으면서 몬트리올을 한 4번 정도 여행을 왔어요. 근데 올 때마다 도시가 너무 세련되고 예뻐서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오늘도 참 예쁘네요.
야, 단풍 있다.
그리고 단풍이 있습니다.
여기는 단풍이 많다.
예쁘지? 여러분 단풍 보이시죠? 오늘 메이플 walking trip 몬트리올 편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 메이플. 아, 예쁘다.
진짜 가을인가 봐. 애들이 통통하고 지금 먹기 바쁘거든? 원래 가을에는 많이 먹는 게 맞나 봐. 나는 나만 배가 고픈 줄 알았지? 나만 살찌고.
두 개 너무 예쁘다.
아예 또 꽂고 다녀야겠네.
완전 캐나다 국기야.
얘는 좀 신기해.
아, 여기가 예쁜 게 많네.
여기 노다지인데?
야, 단풍나무 이거 진짜 크다.
되게 신기하지 않아? 단풍이 서서히 물들어가는 게? 무슨 책에서 읽었는데 왜 단풍이 서서히 물들고 왜 곡식이 서서히 익어가는지 알아? 오늘 오는 사람, 내일 오는 사람, 모레 오는 사람을 생각해서 그런 거래. 근데 좀 감동 먹었거든, 그때.
그럼 그 다다다 다음에 오면 어떡해?
그러면 이제 너무 늦었다. <laughs>
<laughs> 날씨가 흐려가지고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몬트리올 예쁘다.
예쁘지? 태양 필요 없어요. 단풍나무 있잖아요. 빨간 거. 여러분, 뉴욕 베이글 아시죠? 여기 몬트리올도 베이글이 엄청 유명하고요. 뉴욕 가면 파스트라미 샌드위치라고 고기가 엄청 들어간 샌드위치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그런 샌드위치가 있어요. 되게 유명한데 오늘 첫 번째로 갈 곳이 바로 이 고기 샌드위치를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 단점이 사람이 진짜 많아서 줄이 길어요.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단풍 walking trip 첫 번째 코스는 바로 슈왈츠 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여기는 테이크아웃이고요. 여기는 식당에서 먹는 거예요.
엄청 묵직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고기가 진짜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군침 돌아.
이게 15불이면 난 싼 거 같아.
각자 하나씩 먹읍시다.
야, 양이 많아서 하나만 해도 좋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
얘는 또 고기가 정갈하다. 그치?
슈왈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부드러워. 빵에 머스타드 바른 거밖에 없거든요. 그냥 고기로 가득 채웠어요.
묻었어.
가을에 어울리는 음식이죠. 원래 가을은 천고마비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먹고 살찌고 기분 좋고.
또 묻었어.
<laughs> 이거지. 이 상큼함이지. 이 가을 몬트리올 한상을 여러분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맛있다.
줄이 너무 기니까 여기 테이크아웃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간이 테이블에서 먹고 가도 좋을 것 같아.
잘 먹고 간다. 여보, 줄이 더 는 것 같은데? 우리 메이플 walking trip 첫 코스로 고기 먹었잖아요. 이제 연료 빵빵하게 채웠으니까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walking 시간.
예쁘다.
예쁘지?
여기는 낙엽을 안 치운다.
여기는 단풍국이어서 단풍이 제일 소중한 거야. 치울 수 없어. 어제처럼 되게 자연으로 가득한 단풍도 예쁜데 이렇게 도시에 예쁜 집이 있고 예쁜 공원 있고 또 거기에 가득한 단풍도 너무 예쁘지. 그리고 저희가 아까 고기 샌드위치 가득 먹었잖아요. 이 길 끝에는 뭐가 있는지 아세요? 감자튀김이 있어요. 푸틴이라고 여기 캐나다 전통 음식이 있는데요. <laughs> 전통 음식? 캐나다에서 유명한 음식이 있는데요. 감자튀김 위에 그레이비 소스랑 치즈랑 이렇게 맛있는 걸 올려가지고 같이 먹는 게 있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정말 살이 찌는 그런 아주 악마의 음식. 한 번 먹잖아요. 그러면은 막 손이 막 저절로 움직여요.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다 먹어. <laughs> 고기를 먹었으니까 이제 탄수화물을 채우러 가보겠다.
끌고 가는 거야?
그럼 빨리 걸어봐봐. 여긴데. 여기 몬트리올이 진짜 푸틴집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몬트리올에서 만든 푸틴 체인이래요. 그래서 왔고 여기 customizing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대. 여기 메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푸틴이거든요. 진짜 많아가지고 고민하다가 여기가 몬트리올이잖아요. 그래서 몬트리올 요거 몬트리올러로 메뉴를 시킬 거예요. 그거랑 맥주 2잔.
갑시다. 감튀가 거의 여기도 2만 원 하는 거야. 우리나라 치킨 같은 느낌이네.
딱 맥주 안주로 치맥하듯이 여기는 푸틴 맥.
우리나라 치맥하듯이 여기는 그러네.
IPA.
아, thank you.
와.
와, 와.
우와.
Okay.
우와. 이게 지금 얼마지? 한 18,000원 정도 하는데 너무 맛있겠지 않니?
8,000원? 야, 이거는 난리 났는데?
와, 이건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다.
아, 맥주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감튀예요, 다.
뭐가 되게 많은데?
와, 근데 진짜 살찌겠다.
살이 찌는 게 아니야. 가을이라서 행복이 찌는 거야. 그리고 가을에 좀 살쪄도 돼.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와, 이거 봐. 감자 폭포세요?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감자에다가 소스에다가 치즈를 이렇게 올린 거란 말이죠.
뜨거울 것 같다. 조심해, 여보.
되게 내 쪽 호들갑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내 마음 난리 났어요.
요리다, 요리.
많이 안 짜지?
감튀가 아니야, 요리야.
와, 이거 먹으면 안 돼. 안 돼. 하지만 내 손은 이미 이만큼이나 짚고 있다고요. <laughs>
근데 진짜 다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맛있다. 정말 맥주 안주 딱이다.
처음에는 바삭한 감자튀김이랑 먹기 너무 맛있고요. 나중에는 이 소스를 이렇게 얘가 먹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감자튀김을 씹으면은 입안에서 막 소스가 쭉쭉 나와가지고 맛있어요. 몬트리올 메이플 walking trip 그 두 번째 코스는 바로 푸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어딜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맞추시는 분 사랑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이거 칼로리가 몇 칼로리일까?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laughs>
몇 번을 말해. 너무 맛있어.
아, 이제 하늘이 보여요. 하늘색이 보여. 날씨가 좋아지니까 기분이 좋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준비한 마지막 코스가 남았거든요. 거기만 살짝 찍고 공원으로 가요. 단풍을 보러. 기분이 좋다. 아, 이제 따끈따끈해. <gasps> 여보, 저기 봐봐. 와, 진짜 예쁘다.
아, 또 나를 끌고 가네.
어라. 또 저기 줄이 길어지네. 발걸음을 재촉해.
베이글집.
이거 진짜 갓 나온 완전 뜨거운 세쌈이야.
뜨거워? <laughs>
요게 하나에 한 1,500원 정도 하거든요.
오, 맛있겠다.
장난 아니지?
오, 이거는 메이플이래요.
메이플 애플. 저희가 명색의 메이플 로드잖아요. 그러니까 메이플 애플 하나 사줬고요. 여기서 가장 유명한 sesame 베이글. 지금 진짜 갓 나왔거든요. 여기 한번 뜯어볼까? 여기 김 나는 거 보여? 와, 야, 손이 너무 뜨거워.
야, 깨가 막 떨어진다, 막 떨어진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
옆에 보면은 막 연어라든지 잼이라든지 치즈라든지 같이 팔거든요. 같이 드셔도 좋지만 갓 나온 베이글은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배가 불렀지만 쑥쑥 들어가.
아, 진짜 쫀득쫀득하다. 빵인데 똑같아.
이 베이글을 만들 때 반죽에 진짜 뭐가 많이 안 들어가거든? 물이랑 밀가루랑 소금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야. 내 생각에는 이 세 가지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음식은 베이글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메이플 애플이라고 했어. 딱 가을 느낌의 베이글인 것 같아. 여기에 사과가 박혀 있어요.
사과 향이 나는 확실히 그 단맛이 조금 더 나는데 참깨가 맛있어요. <laughs>
그냥 베이글 자체가 되게 맛있네.
쫄깃쫄깃.
와, 이제 배부르다. 그만 먹자. 참깨 에디션. <laughs> 예쁘네.
어? 야, 구름 낀다.
야, 그래 빨리 이제 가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단풍 가자.
원래는 베이글집 하나 더 갈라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 지금 단풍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내 얼굴도 약간 단풍색이야 지금? 아, 너무 예쁘다. 어쩜 색이 이래?
해 뜨니까 더 예뻐졌어.
여기 위쪽에 몬트로얄이라고 언덕 겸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꼭대기에 성당이 하나 있어요. 지금 거기를 빨리 가야 돼요. 날씨가 좋을 때. 되게 예쁘단 말이죠. 거기서 몬트리올이 쫙 바라보이는데 엄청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날씨가 좋을 때 빨리 가야 해요. 여러분 여기에요. 오늘 최종 목적지 몬트로얄 전망대.
한 시간 걸어온 것 같은데?
지금 푸틴 먹은 게 이미 끝났어. 아, 예뻐라. 여기가 몬트리올이 한눈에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단풍도 들어가지고 밑으로 보는 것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저기 뒤에 강도 보이고 단풍도 보이고 도시도 보이고 다 보여.
날씨가 좋아졌다.
잘 나왔지?
그 드라마 주인공 같은데?
그지? 몬트리올에서 생긴 일. <laughs> 비련의 여주인공 같.
약간 간절히 누군가를 기다리는 표정.
배인철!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여보, 여기서 우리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셀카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마지막이잖아요? 오늘 몬트리올 메이플 walking trip의 마지막은 바로 여기. 이름 까먹었네?
몬트로얄.
오늘 <laughs>
어, 도착.
도착!
Darling, you're so sweet, and I'm so glad we had the chance to meet you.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
Caught my eye and you held my stare. I haven't broken it yet for over 50 years. Thanks for letting me lay by your side and all those kisses every night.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